처음에는 이제 한국 애니메이터 저밖에 없어가지고 레퍼런스 이런 거 찾아주고 이런 거는 많이 했었어요. 그 한의원 그것도 거의 초반에 작업했었는데 이거 인사하는 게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막 껄렁껄렁 있다가도 더 나이 드신 분 있으면은 되게 되게 예의 바르게 한다, 그런 게 약간 한국적인 그런 거다 해가지고 다양하게 뭐 그냥 목례하는 거랑 뭐 이렇게 구십 도 하는 거랑 이런 거 막 드라마에 찾아가지고 <laughs> 그 도와주기도 하고 그랬었어요.
음.
저는 아줌마들이 그 박수 치는 거 조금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보냈거든요. 제가 한번 우리 할머니가 저렇게 안 치시는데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하면서 제가 이렇게 하라고 그랬습니다.
저는 초반에 인트로 그 콘서트 나오는 장면에서 자료 거의 대부분 찾아서 시퀀스가 이제 스토리보드랑 이런 거는 좀 레이아웃은 나오긴 했었는데 너무 정보가 없었어가지고 틴초가 부탁해서 이제 자료 같은 거 찾았는데 그때 거의 대부분 블랙핑크 뭐 코첼라 워낙 유명하니까 그거 위주로 찾고 소리에 따라서 다 에디팅하고 뭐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 넣고 피디에프 같은 거 이제 만들어서 이럴 때 어떤 행동하는지 뭐 콘서트 하다가 이제 머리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 뭐 떼창 같은 거 문화도 있고 약간 그런 거 위주로 좀 찾아서 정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